이 말씀은 항상 현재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현재 시제로 기록된 것입니다. 지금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 현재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항상 믿는 자들에게 현재의 말씀 그리고 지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확신 있게 전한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이 말씀이 너희 속에서 역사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항상 믿는 자 안에서 역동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역사를 일으킵니다.
아멘.
나를 변화시킵니다. 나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내 삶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기록하기를 저가 그 말씀을 보내사, 그 명령을 보내사 저를 위경 가운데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위경 가운데 빠져있는 이들이 어떻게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나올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을 읽다가 또는 설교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다가 그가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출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 말은 나와 동일한 것입니다. 내 말과 나는 다르지 않습니다. 내 말이 곧 나의 인격이며 나 자신인 것입니다.
아멘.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곧 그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은 여기 기록된 말을 하신 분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하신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분이십니다.
아멘.
살아있는 인격적인 존재이심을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대적했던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어떤 존재로 보였을까요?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 같이 보였습니다. 그저 예수님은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 같이 보였을 뿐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은 인성 안에, 예수님의 인성 안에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그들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로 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요한은 고백하기를 내가 그의 영광을 보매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 예수님의 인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보았지요.
아멘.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그 육체 안에 거하고 계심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그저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 같이 보였을 뿐입니다.
아멘.
이사야 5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으며 아름다운 사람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자랑할 것이 없도다. 여러분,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처럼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뭔가 대단하고 웅장한 모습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른 땅에서 나온 연한 순같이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할 때 내가 나이 50도 안 돼 보이는데 어떻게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내가 먼저 있었다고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나이는 약 30세쯤 되었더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 30세쯤 되었더라. 그런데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내 나이가 50도 안 돼 보이는데 어떻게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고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대적하죠. 예수님의 모습이 겉늙어 보였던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고생을 많이 하면서 자라나셨죠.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인간적으로는 목수의 아들로, 그리고 목수의 일을 하시면서 자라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있는 그들의 모습으로 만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차별하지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차별하고 잘 입은 사람과 잘 입지 못한 사람을 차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의 친구로다라고 하는 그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주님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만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셨어요.
아멘.
그리고 분명한 진리를 그들의 마음에 가장 힘있고 그리고 단순한 언어로 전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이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누구든지 그 정확한 진리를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활동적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로고스의 말씀, 하나님의 이 로고스는 살아있고 활동적입니다. 그리고 양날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령의 뜻과 생각을 면밀하게 조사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이 모든 만물은 그 지으신 자, 바로 그 만물을 존재하게 한 그 말씀의 눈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만물을 상관하시는 이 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눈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면밀히 조사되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여러분 결산의 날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벌써 2018년 우리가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아멘.
한 해가 이렇게 빨리 신속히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결산의 달이라고 부르지요. 우리 인생의 황혼이 깃들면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인생을 결산할 날이 올 것인데, 그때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느냐 하는 것에 대한 결과물을 하나님 앞에 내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결과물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산하면서, 한 해를 결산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의 열매, 결과물이 뭐냐 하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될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만물을 상관하시는 이의 눈앞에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말씀의 눈을 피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면밀하게 조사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인격 그 자체예요.
아멘.
요한복음 12장 48절에 보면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여러분, 말씀이 심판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 그 말씀이 나올 때와 같이 오늘날에도 기록된 말씀에 권위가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기록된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입으로 말씀을 하실 때와 동일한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이 우리 입술에서 살아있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아멘.
믿는 자 입에서 이 말씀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입술에 있었던 아버지의 말씀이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2장 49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예수님은 내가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명령하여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내가 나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말씀을 하는 것이다.
아멘.
내가 이를 것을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하여 주셨다. 그러므로 내 입술에 있는 말씀은 곧 아버지의 말씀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 말씀이 바다를 잠잠케 했습니다.
아멘.
그 입술의 말씀이 바람을 고요하게 했습니다.
아멘.
그 입술의 말씀이 죽은 자들을 살리셨습니다.
아멘.
그 입술의 말씀이 많은 이들을 먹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말씀, 아버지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된 것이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이 지배하는 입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믿음이 지배하는 입술에 있는 아버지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똑같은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은 믿음의 입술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믿음의 입술, 믿음의 입술에 있는 아버지의 말씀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과 똑같은 일들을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그리고 이 말씀이 얼마나 권위가 있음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말씀을 할 때 권위 있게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권위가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신앙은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예수님 한번 믿어보세요. 좋습니다. 믿어보세요. 가 아니에요.
시간 나면 한번 교회 한번 나와 보세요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신앙은 구걸이 아닙니다. 이것은 너무나 명확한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은 진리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도 우리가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적인 반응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이 말을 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은 동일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믿음을 세우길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먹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먹여야 돼요.
아멘.
바울은 증거하기를 우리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증거한 이 말씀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파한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으라. 오늘날 여러분, 이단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단들이 득세하고 있어요. 다른 음식을 먹어서는 우리의 믿음을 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 이단들은 다른 복음을 전하지요. 우리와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이 성경을 왜곡시켜서 증거합니다. 자기들의 교리에 맞춰서 이 복음을 잘못 증거하기 때문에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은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듣고도 우리 삶 속에 열매가 없다는 것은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화합지 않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화합해야 돼. 그것이 바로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아멘함으로써 그 말씀을 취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의 것으로 취하는 것이지.
아멘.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마귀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은 40일을 금식하시고 주리셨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여러분, 사람은 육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의 실제는 영입니다.
아멘.
겉사람이 있은즉 신령한 속사람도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고백하기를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람은 영은 육에 합체입니다. 그게 전인적인 사람이에요.
아멘.
사람의 실제는 영인 것입니다. 영이 사람의 실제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우리 육체는 떡을 먹어야 됩니다. 음식을 먹음으로써 그 음식이 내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내 몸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사람은, 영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아멘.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을 우리가 아멘함으로써 그 말씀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럼으로써 우리 영이 강건해지고 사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의 말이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은, 아, 그 사람의 말은 신뢰할 수 있어. 신뢰가 가. 나 그 사람 말을 전적으로 난 지지하고 믿어. 왜? 그 사람의 말이 내게 믿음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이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아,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확실한 사람이야. 분명해. 그 사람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신뢰가 가는 사람이죠. 여러분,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느냐, 그리고 그 말에 대해서 얼마큼 지키느냐에 따라서 그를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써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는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을 들음으로써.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취함, 양식으로 취함으로써 믿음의 기초가 세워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에스겔서 3장 1절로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하나님 말씀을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에게 고하라 하시기로. 여러분, 두루마리가 뭡니까? 옛날에 구약 성경을 기록할 때 파피루스 그 나무에 기록을 했습니다. 또는 가죽에다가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둘 말았습니다. 두루마리예요. 이 두루마리를 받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육적으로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으로 이 말씀을 받아 먹는 것입니다.
아멘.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여러분, 왜 하나님 말씀을 내 배에 넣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머릿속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 배에 넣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내 창자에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영적인 사항입니다.
아멘.
우리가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 큰 날에 큰 소리로 일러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흘러난다고요? 생수의 강이 어디서 흘러납니까? 내 배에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에스겔서에서는 이 말씀을 내 배에 넣으라, 내 창자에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NIV 영어 성경에 보니까 리빙 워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살아있는 물, 생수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어느 성경에는 rivers라고 나와 있습니다. 생명의 강들이 rivers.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부터 에덴 동산이 발원지가 되어서 거기서 네 개의 강이 흐릅니다. 동서남북으로 흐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발상지가 어딥니까? 에덴이었다는 것입니다. 에덴의 중앙에서부터 네 개의 강이 흐릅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사람의 이 배가 바로 영적인 지성소와 같은 곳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생명의 강들이 흘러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취한 사람들 속에서는 그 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아멘.
동서남북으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서 역동적입니다.
아멘.
내 안에서 그 말씀은 살아서 움직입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도 믿는 사람을 통해서 동서남북으로 그 말씀은 흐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1장 37절에 보면 가브리엘 천사장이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전하기 위해서 마리아를 찾아왔습니다. 수태고지를 전할 때 어떻게 그런 일이 내게 있을 수 있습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가브리엘이 그렇게 말합니다. 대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했을 때 마리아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진실로 고백할 수 있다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여러분이 진실로 고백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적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과거에 존재했고 지금도 존재하며 앞으로도 존재할 것입니다.
아멘.
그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내 안에서 고동칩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이 말씀은 흘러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말씀의 믿음의 기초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취할 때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고 믿음의 기초가 확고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기도의 실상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힘있게 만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의 기초가 세워진 사람들은 그 기도에 힘이 있어요. 그 기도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계를 뚫고 올라갑니다. 사탄의 모든 견고한 진들을 파괴시킵니다.
아멘.
그것이 여러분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곧 믿음을 발생시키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활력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신약 성경 안에 있는 아버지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입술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믿음의 입술, 부정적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입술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입술에 있는 아버지의 말씀, 여러분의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의 입술에 있었던 아버지의 말씀과 같이 그렇게 강력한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에 행하셨던 그 일들을 여러분들도 삶의 현장 속에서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 말씀의 고백이 여러분 그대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나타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